아, 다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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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하나, 둘, 셋. 왜? 칸초? 칸초 맞아요? 칸초? 칸초 맞습니까? 자, 하나, 정답은! 자, 칸초 정확하게 정답! 박수! 아, 우리 혜민이도 마이쭈와 우리 일단 뽑기 일 회권 있습니다. 알겠죠? 자, 뽑기 일 회권 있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두 문제 남았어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면은 다음 문제 주세요를 가야지 사모님이 문제를 줄 거예요. 자, 다음 문제 하나, 둘, 셋 하면 다음 문제 주세요. 큰 목소리로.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정답! 삼, 이, 일. 뭐라고요? 양궁 과자? 뭐라고요? 야구공 과자 아니고요. 야구공 과자 아니고요. 김하늘! 홈런볼 과연! 홈런볼 정답 박수! 오케이! 자, 김하늘도 이 회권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다 같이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문제 가자! 뭐라고요? 뭐라고요? 정확하게 하면서 뭐라고요? 정답은 과연? 초코송이 정답 박수! 아, 좋았습니다. 자, 하나 받으시고요. 자, 뽑기에 이해권 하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 시작! 자, 요번에는 우리 밑에 여, 우리 여섯 살, 일곱 살부터는 안 돼요. 일곱 살, 여덟 살 친구들은 이번 한 게임을 쉬어주시고요. 우리 여섯 살 친구들, 밑에 여섯 살 친구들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어, 다른 친구들은 손들거나 하지 말아주고 우리 밑에 동생들한테 한번 양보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문제. 우리 마지막 문제 갑니다. 과연! 과연 이름을 말하셔야 돼요. 이름, 이름 안 들려요. 이름. 장성현! 시야 아닙니다. 자, 요거는 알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어려워요.
아, 이거 어려워요?
이거 어려워.
아, 이거 관장님 이거 엄청 많이 먹었어요. 아, 미안합니다. 우리 일단 어린 친구들에게 밑에 있는 밑에 대학생 친구들한테 인기 드릴게요.
나 이거 기억나. 아, 나, 이, 나 먹었는데 이름이 안.
어, 갑자기. 자, 요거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우리 다시 한번 더 다음 문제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제. 이번 문제 정답은 리츠였습니다. 리츠. 자, 갑니다. 다음. 아, 이거 말! 뭐라고요? 새우밥! 무슨 밥? 돌고래밥! 무슨 밥? 고래밥! 과연 정답은? 고래밥! 정답! 박수! 아, 고맙습니다. 자, 이날도 마이크와 뽑기 일 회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집중! 집중! 아, 여러분들 아주 열심히 잘했고요. 요번에 우리 방금 전에 정답을 맞춘 친구들 꼭.